반갑습니다, 유튜브 친구들. 오늘 영상은 편집자가 편집하며 찐텐으로 웃었던 요루 궁모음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
내가 처리하지.
A로 가보자.
뒤치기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
연아 왔는데?
A인 것 같은데?
A다 A다.
미드 하나 있나 보다.
씨발.
당황해서 궁바로 써버렸지.
여기 있다. 두 마리.
B 하나 오네.
B 여기 있다. B
B 하나 길게 왔다.
여기 있다.
계속 찍어봐.
여기도 있고. 아 씨.
내가 처리하지.
핑 찍어주고.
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.
롱 lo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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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ng.
으흐.
아.
내가 처리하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본 눈 삽니다.
내가 돌아왔다.
아 이거를 씨. 아.
비응신.
놀아주지. 내가 처리하지.
그렇게 처맞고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네.
사냥 시작이다.
여기다.
대체 여기서 뭐하는 거냐 이 새끼.
내가 왔다. 스파이크를 설치했다.
비응신.
내가 처리하지.
공포를 맞이해라.
여기다.
아니 대체 여기서 뭐하는 거냐고 이 새끼야.
내 처문이 닫혔다. Nope.
아 씨발. 간다. 궁 썼다.
가긴 어딜 가 효도관광 가는 거냐?
어 핑해줄게.
B 없나 보다.
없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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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내가 돌아왔다.
가야 돼.
안녕하세요.
아 씨발.
내가 처리하지. 여기다.
여기 있다.
여기.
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말만 하지 말고 네가 좀 잡아봐라.
스파이크를 설치한다.
아
들어가줘야 돼.
뒤졌네.
내가 보고 올게 보고 올게.
처리하지.
관음충이냐 뭘 자꾸 보러 가는 거야?
여기 여기 두 마리, 세 마리.
마리네. 제발.
어허 여기는 안 돼.
이거 아니야?
이 영상을 보고 있는 내가 눈물이 난다.
아, 이거 지던가 이기던가. 지던가 이기던가. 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번엔 보여주나.
내가 돌아왔다.
이거 있으죠.
뒤졌네.
내가 처리하지.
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K 저이고 K 저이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
좋다, 좋다, 좋다.
요루 조이고.
뭘 자꾸 조이라는 거야. 1대4 상황.
내가 왔다.
아이고난. 아이고난 1, 아이고난 1.
아! 와, 존나 못한다 진짜. 와, 야 A 다 왔다.
이 영상도 이제 다 왔고.
어디 있는지 좀.
여기. 여기.
하나 컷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뭐야? 뭐야, 오멘 뭐임?
아, 씨.
한 명 남았습니다.
오멘 진짜 정신 차렸나?
클럽.